아이고, 그랬다, 그랬다.
리즈.
이 사람도 강아지도 이 처음엔 서로 이렇게 알아가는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천천히 급하게 하지 않고 리즈에게 진심을 다해서 제 마음을 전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즈씨. 요즘 컨디션이 어때요? 털이 굉장히 윤기가 흐르고 요즘에 컨디션이 되게 좋아 보여요. 리즈씨, 밥은 먹었어요? 옷이 예쁘다. 어디서 샀어요? 유니클로.
리즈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을 거냐고요? 저는 바로 이 간식. 댕댕이들은 역시 간식. 제가 수많은 강아지들을 봤는데 이 간식 싫어하는 강아지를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이 간식으로 오늘 리즈의 마음을 한번 사로잡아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동그랗게 걸어가지 않을까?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네? 어우, 잘 먹네. 오, 세 개를 다 먹어버렸어. 다 줬어요. 다 먹었니? 맛있니? <laughs> 맛있니? 맛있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즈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저의 이 통통 튀는 밝은 매력으로 승부를 하겠습니다. 리즈야, 리즈야 어딨니? 리즈야? 우리가 이제 리즈 친구가 돼줄 거잖아요. 그러면 리즈한테 친구처럼 다가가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약간 저한테 좀 안정감을 가졌죠? 지금 제가 약간 친구로 느껴지고 있다는 이거 보이시죠? 이 자기 긁는 거 보이시죠? 몸을? 이제 제가 약간 친해졌다는 뜻이죠. 야. <laughs> 야. 뭐하냐? 야, 일로 와봐. <laughs> 뭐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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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즈씨. 리즈야. 야, 밥 먹었어? 왜 가려고 하네요. 네, 실패한 것 같아요.
강아지들은 소리에 예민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리즈랑 한번 음악으로 소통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